무슨 주방 일하신다 그러지 않았나? 아저씨들 거기 위험해요. 거기 춤추시면 안 돼요. <laughs> 이 그 무시무시한 간판이 온다고요. 아저씨들! 안 돼! <laughs> 예! 빨간 아저씨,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비보이 프리즈 자세로. 오케이, go! 해봐요. 아저씨, 잠깐만. 아, 안, 안 잡아, 아저씨. 안 돼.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비보이. 하나, 둘, 셋. 잠깐만, 아저씨다. 나 잠깐만. 꼈어, 아저씨. 꼈어, 꼈어. 잠깐만, 꼈어, 아저씨. 나, 나, 나 더 이상 삶을 이어나가지 못할 것 같아. 나 좀, 나 좀 와서 구해줘. 아저씨! 꼈어요. 도와줘요. 잠깐만. 도와줘요. 도와줘. 저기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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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꼈어. <laughs> 도와줘요. 나, 나 잠깐만. 손을 쓸 수가 없어, 아예. 도와줘요. 도와줘. Help me. 치킨. Save me. 고든 프리만. No! No! Save me! 어? 엥? 예! 예! 승리했다. 어, 어, 이 맵 처음 해봐요. 여러분들. 여기, 여기 중앙에 있으면 되나? 엥? <laughs> 저기, 저기요! 아저씨들! 어, 왜, 왜 다들 혼자 놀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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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드래곤볼! 슈, 싹. 아저씨, 잠깐만, 잠깐만, 위험해 보여, 저기 왼쪽. 이쪽으로 와요. 오, 아저씨! 돌아왔네, 아저씨. 잠깐만. 아, 아저씨! 돌아왔네요. 아저씨, 같이 가요. 아, 아저씨, 왜 안 가요? <laughs> 나랑 놀기가 그렇게 싫어요? 싫냐고요? <laughs> 왜 안 가요? 이 아저씨 좀 꺼내봐요. 같이. 아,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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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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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이 아저씨 가지고 놀자. 이 아저씨 영혼을 잃어버린 것 같은데. 이 아저씨를 데리고 놀아야겠어요. 아저씨, 우리 같이 비보이 해요. 비보이. 어, 이거 어떻게 들지? 머리가 무거워서 안 들리는. <laughs> 머리가 무거워서 안 들리는. 아, 아, 저, 저 말고요, 저 말고요, 저 말고, 저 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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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어나, 일어나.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내 곁으로 와. 오케이. 이 아저씨, 이 아저씨. 이 초록 아저씨.
팔다리 하나씩 붙들고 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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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잠깐만, 위험해 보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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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자. 같이 가자! 히야! 뭐야. 김형진님, 저희밖에 안 남았어요. 우리 싸우지 말고 재밌는 거 생각해보자. 여기서 할 수 있는 재밌는 게 뭘까? 얼른, 얼른, 얼른 말해봐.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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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말해봐요, 얼른. 재밌는 거. 들어와, <laughs> 들어왔으면 어느 정도 뭔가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나 이 게임 몰라서 그래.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안 돼, 궁디 토닥해줄 거야. 야, 궁디. 야. 재밌는 거, 재밌는 거. 내가 하면 따라할게. 내가 하면 따라할게. 오! 오! 나도, 나도. 아! <laughs> 뭐야, 함정이었어, 방금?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어, 웃는 거 어떻게 해요? 웃는 거, 키. 나도. 나도 웃고 싶어. 나도 웃고 싶어. 나도 웃게 해줘. 평생 웃지 못하는 남자였단 말이야. 아니, 웃지 못하는 치킨이었단 말이야. <clears throat> 채팅창에 쓰시고 계시는 거 맞죠? 저기, 저기요? 아, 양손으로 잡고 스페이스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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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웃는 키, 웃는 키. 웃는 키. 양손으로 잡고 스페이스바 이거잖아. 그냥 점프잖아. 예. 예. 예, 비보이. 예. 웃는 키 해주세요. 웃는 키. 웃는 키 알려줘요. 웃는 키. 웃는 키 알려주세요. 자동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왜 <laughs> 이렇게 적재적소에다 웃어요, 막. 일부러 나 비웃는 것 같은데. 기분이 안 좋아졌어. 같이 가자. 야! 아! 어? <laughs> 무의미한, 무의미한 살상은 그만둬라. 어, 안 돼. 빨, 빨간 아저씨! 안 돼요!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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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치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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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치킨이에요. 한국인이에요, 다들? 제가, 제가 좀 초보라 그런데 혹시 여러 가지 기술들을 알려주실 스승님을 구합니다. 아, 제 팔이 그렇게 좋으시면, 잠깐만, 다, 다, 다리는 별매품인데 그것. 닭날개 그것 구매하셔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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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다들 이거 뭐 안경도 쓰고 있고 뭐 마스크도 쓰고 있고 이런 거 보니까 나보다 훨씬 오래 하신 분 같은데 나 좀 기술 좀 알려줘요. 기술 알려주세요.
어, 기운다, 기운다. 오, 기운다. 오, 야, 이거 왜 이래? 맵이 왜 이러냐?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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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do that. No, no. 이 사람 때리지 마요. 무의미한 싸움은 그만둬라. 무의미한 싸움은 그만둬라. 예. 아저씨, 제가 당신을 구할게요. I will save you. I'm gonna save. 어우, 저항하지 마세요. 안, 안 떨고, 안 떨고, 안 떨고. 나 이거 친구가 필요해서 그래. 내가 친구가 없어. 아, 내, 내려줘? 내려줘? 내, 내려줄까요? 내, 내려줘야 돼? <laughs> 이렇게 그 저항이 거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려줄게, 내려줄게. 내려줄게. 잠깐만, 내리는 키가 뭐지, 이게? 어, 어, 아저씨, 이거 가져가시면 안 돼요. 짠! 내렸어. 됐죠? 아. 오. 손, 손 잡는 거야, 벌써부터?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손을, 아, 잠깐만. 아저씨, 어디 잡는 거예요? 아저씨! 거기 잡는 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뱃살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잡는 거 아니야, 아저씨. 아저씨! 에이, 에이, 아저씨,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빼. 빼. 얼른 빼. 빼요, 아저씨. 잡지 마. 민감한 부위야. 안 된다고. 안 돼. 잡지 마. 집념이 대단하시네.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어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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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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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저씨, 우리 아무리 힘들어도 삶은 포기하면 안 되잖아. 아저씨, 진짜 이러지 말자. 아저씨, 우리, 아, 우리, 우리 아직 살 날 많이 남았잖아. 아직 치킨 될 때까지 많이 남았어. 이러지 마요, 아저씨. 이거, 이거 놔. 산 사람은 살아야 돼. 얼른 놔, 이거. 얼른 놔. 놔. 놓으라고. 놔. 놔. 예. 신난다. 어, 선택지가 그거밖에 없으면 마요요. 예. 어, 사람들이 많이 줄었네. 어, 여기 엔지니어 아저씨 있다. 어, 어서오세요. 처음 오는 분 같은데. 우리, 나 기술 좀 <laughs> 알려줘요. 기술 아는 게 없어. 기술 좀 알려주세요. 왜, 왜 다들, 왜 다들 그래요? 어, 아, 아, 아저씨. 춤추지 말고, 우리. 어, 안 돼! <laughs> 아저씨! 안 돼요! 안 돼! 이씨. <laughs> 다들, 다들 나만 버리고 도망가잖아. 이봐요. 너구리인지 쥐인지 피카츄인지 모를 뿐. 저, 저, 저랑 같이 놀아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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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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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풀게, 풀게, 풀게. 풀게. 아, 으!
오. 예. 오, 야, 저거 각젠다, 각젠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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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주를 택하겠다. 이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주를 택하겠다. 야. 야호. 승리했다. 이주했다. 자, 저기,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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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구해야겠다. 아저씨, 잠깐만. 내가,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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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파도풀이야, 뭐야, 이게. 아저씨, 잡았어. 내가 잡았어. 손 놔, 손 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으, 오케이. 예, 예. 화목한 가정. 예. 헤. 저기 혼자 사는 혼바, 혼, 혼겜러를 보라고. 우리는 그래도 세 명이야. 다들 이제 승리에, 승리에 구호를 외칩시다. 야, 앉아서. 다들 앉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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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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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저씨. 잠깐만. 아저씨! No! No, 안 돼! 야! 승리의 구호 외칩시다. 앉아서. 오, 앉아서. 자, 무의미한 살상은 그만둬라. 무의미한 살상은, 어우, 야, 야, 야. 아저씨, 아저씨, 왜 제 손에 들려있어, 아저씨. 잠깐만, 잠깐만. 야, 저, 저항하지 마봐, 저항하지 마봐. 저항하지 마봐. 어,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자세가 안정될 때까지 여기다 놓으면 되나? 혀! 아. 예! 예! 어? 우리 이거, 잠깐만 와봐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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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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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저기요. 아니, 쌓인 게 많으신가 본데. 아니야. 나, 나 아무것도 안 했잖아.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 아무것도 안 했어. 진짜. 저기요. 아, 이 삼각관계 이러면 안 돼, 우리. <laughs> 이러지 마. 영원히 끝나지 않을 싸움이라고. 자, 하나, 둘, 셋 하면 다들 손 놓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짠! 오. 보기 드무는 <laughs> 광경인데. 이 게임에서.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 우리, 아, 와우, 와우, 와우. 이거, 그, 다리 좀 수리해가지고 저쪽 빨간 친구도 건너올 수 있게 해보자고요. 해보자, 우리. 아니, 다리를, 다리를 <laughs> 건설하라 그랬는데, 엔지니어를 들면 어떡해. 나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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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help me up! 예! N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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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저기요, 저기요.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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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리를 놓으랬지. 날, 날 놓으라고 하진 않았는데. 예! 야! 하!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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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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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오! 예! 랄라, 레라.
어? 이것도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지? 야, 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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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 헤헤. 그 누구도 겐지충을 막을 수 없다. 야, 혀, 야, 어, 왜 이러세요? 하지 마세요. 야, 혀, 혀, 혀. 아니, 아니야. 우리 같이, 같이 올라가자. 같이. 하나, 아, 예, 예. 자, 그쪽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아, <laughs> 자꾸 멱살 잡으시네. 그렇게 좋아요? 좋냐고요? 오케이, 올라가자. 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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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 누가 더 멀리 올라가나? 높이 올라가나? 야! Oh! No! No! 예! 아저씨, 아, 자, 잠깐만, 잠깐만. 내가 원했던 건 이게 아닌데. 잘 가요. 빠빠이. 빠빠. 예. 아저씨. 아저씨. 내가 비록, 비록 무고한 사람을 죽이긴 했지만 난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야, 아저씨. 날 기피하지 말아줘. 이쪽으로 와봐요. 이쪽으로 와봐요. 여기 와봐요. Come on, come on. 오라이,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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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아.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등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잠깐만. 아니, 마사, 마사지 치고는 너무 격렬한데? 마치 이거, 이거 직장 상사의 괴롭힘 같, 같은데. 저기요! 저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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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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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지금 겨드랑이가 좀 많이 아프거든요? 어깨가 결려요, 아저씨. 이러지 마요, 우리. 잠깐만. 야, 중력자탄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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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 혀, 허, 혀, 혀. 아니야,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손 놓자. 하나, 둘, 셋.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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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왜 아무도 안 나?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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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어, 기차놀이? 칙칙, 폭폭, 칙칙. 아, 아. 저기요. 저, 자, 자, 자요. 저, 자, 저 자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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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기요. 야, 칙칙, 폭폭, 칙, 칙칙, 폭폭, 칙, 칙칙, 칙, 칙, 치킨 먹고 싶다. 칙칙, 폭폭, 칙칙. 저기요. 가자. 칙칙, 폭폭, 칙칙. 아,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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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때려. 또, 또, 또. 아, 아, no, no, no. Somebody help, help me, chicken. Chick, chicken. 예, 예, 예. 이 불안당들 곁에서 얼른 빠져나가야겠어. 혀, 헤헤, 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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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n't do that. It hurt.
예. 기찻길 옆 오막살이 아기. <laughs> 제 등이 그렇게 좋아요? 내, 내 등이 그렇게 좋냐고요? 치킨은 어느 부위 좋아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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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을 가장 좋아하시는구나. 그럼요. 맛있죠. 목 맛있지. 아니, 아, 자꾸 그렇게, 그렇다고 발로 막 그렇게 하실 것까지 없잖아요. 아, 인성이 못됐네. 저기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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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사람, 사나, 사람 하나 안 죽였다고요. 때려 죽이지 않았어요. 어? 저기요, 혹시 아니구나. 야, 야호, 예! 가로 본능, 예! 오. 무의미한 싸움은 그만, 아우, 쏘리. 무의미한 싸움은 그만둬라. 예! 다들 여기 모여요. 여기 일렬로 앉아있자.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제 다들 아이고, 이 사람들 평화주의자인가 보다 이러고, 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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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laughs> 오늘 되게 호쾌하신 분들이 많이 오시네. 절대로, 절대로 싸움을 멈추지 않겠다는 저 의지. 저 무쌍난무 저거. 앉아있자 여기. 무의미한 싸움은 그만둬라. 손 올려. Put your hands up. 예. 무의미한 싸움은 그만둬라. 예. 보이스 안 해요? 여기 보이스 할 수 있는 사람. 자신이 멋들어진 보이스로 이 방을 빛내줄 수 있는 사람. <clears throat> 외로워요. 외로, 외로워요. 많이 외로워요. 예! 드디어 왔구나. 예! 우리는 비폭력주의자. 예! 근데 이렇게 세 명이서 서 있으면 벌 서는 것 같지 않아요? 우리 좀 떨어져 있자. 이게, 이게 뭐야? 시위자는 것도 아니고. 좀 떨어져 있자. 예, 난 이쪽이야. 예! 다들 앉아요. 헤헤, 앉아있자. 오케이. 사진 한번 다 같이 찍을까? 아, no. No! 안 돼요! 아씨! 아씨, 잠깐만, 아씨, 아씨 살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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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아씨! 아씨, 안 돼요! 아우, 아우, 아우. <laughs> 예! 비보이! 효! 호! 효! 아, 오야, 거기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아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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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돼! 공룡! 아, 같이 가! No. 난 다시 살아났다. 야호! 신난다. 예! 무의미한 싸움은 그만둬라. 지금 시라님이 하는 말 다 voice에 들어가나요? 네, 들어가요. 어, 이 map, 이 map 혹시 저기, 저 위에 있는 저 티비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 티비에 붙을 수 있는 사람, 나 좀 보여줘요. 티비에 붙을 수 있는 사람. 티, 티비에. 저기요. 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저기요. No! 이러지 마세요. 싸, 싸우면 안 돼요. 아, 중국인이셨구나. 이런. Sorry, sorry bro. I can't speak Chinese. I can only speak Korean. Don't do that. Help me. Help me. No. No, don't do tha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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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Come on. Dance time. Yeah. Dance time. 빠라바라빠빠밥. 빠라바빠빠빠랍. Yeah. 빠빠빠라빠밥. Yeah, yeah, yeah. Yeah. 그대님 어서오세요. Yeah. Dance time. 춤추러 가자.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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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춤추러 가자. <laughs> 이렇게, 왜 이렇게 날 거부해요? Friends. 우리 friend 아닙니까? Friends. Hey. Hey, 어디 가요? 치, 안 해. 안 해. 다른 파트너 구합니다. 댄스 파트너 구해요. Oh, it's you. No. 예. 삼백육십 도 회전해줘요. 삼백육십 도 회전해줘요. 삼백육십 도. 아저씨. 삼백육십 도 회전해줘요. 아저씨. 아저씨. 삼백육십 도 회전해주세요. 아저씨. 아저씨. 우리 같이 놀자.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서 회전 회오리 댄스를 추자. 혀. 아곤 바카톤. 어, 야, 잠깐만, 누구 모, 모자 벗겨졌는데? <laughs> 야, 저 누구 모자 벗겨졌어. 저 사람 대머리야. 안 돼! 이러면 안 된다고, 우리. 그러지 마. 야! 저, 저 사람 모자 어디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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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야, 야. 야! 저기요! Hey! Stop! Stop! Bro! Hey! Skinhead bro! No! Stop! No! Yeah!
저기 공룡 아저씨 궁금한 거 있어요. 한국인이에요? 맞으면은 박치기 한 번만 해주세요. No! 아저씨, 그, 내 뱃살 잡고 있는 아저씨, 혹시 한국인이에요? 오, 아저씨! 방금 하늘 날지 않았어요? 오! 오! 예! Come on! Come on! 예! 가로 본능! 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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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나 어디, 어디로 끌고 가려고? 가봐, 가봐, 가봐. 같이 가자. 아우. 아! 아, 아저씨. 아저씨 자꾸 저 벽에다가 끌고 가시는데, 이러심, 오, 예! 히히. 야. 비폭력은 승리한다! 예!